삼국지 십사는 왜 이렇게 만든 것인가? 왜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게임성이 망가지고 있는 것인가? 어쩌면 이것은 콘솔 위주의 개발 환경이 낳은 비극인 동시에 모바일 중심의 시장 재편이 낳은 병고와도 같은 상황. 하지만 그것이 전부일까? 지금의 망가진 게임성, 어쩌면 실패가 아니라 팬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을까? 왜냐하면 코에이 삼국지 시리즈를 즐겨왔던 게이머가 늙고 있기 때문에. 코에이 삼국지 삼십오 주년, 이 삼십오 주년 기념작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코에이 삼국지 일 편이 나온 지 삼십오 년이 지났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만큼 세월이 지났다는 의미죠. 이십 세에 처음 콘솔을 사서 삼국지라는 게임을 즐기게 된 청년은 이제 쉰다섯에 머리 벗겨진 중년입니다. 삼십 대에 일하려고 컴퓨터를 샀다가 삼국지라는 게임에 푹 빠진 아저씨는 이제 육십오 세의 황혼기 노년이죠. 심지어 열 살이었던 아이도 이제는 마흔다섯이 됩니다. 삼국지가 처음 나온 해에 태어난 아이도 지금쯤 서른여섯 살이 되었을 겁니다. 한국 기준이면 서른일곱 살이죠. 사람은 늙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도 늙죠. 아무리 마음이 젊다고 이야기하고 늙지 않았다고 부정을 해도 사람은 늙은 몸만큼이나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슬슬 무슨 말을 하려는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코에이 삼국지를 즐겨온 기존 팬층이 늙어버렸다는 의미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아닌데, 삼국지 좋아한다고 다 늙은 건 아닌데 왜 멋대로 매도하는 거냐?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이게 일본의 경우라는 겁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팬덤 연령 기준을 더 넉넉하게 잡아야 합니다. 한국에 처음 한글화되어 들어온 삼국지는 분명 투가 맞지만 이게 한글화된 시점은 이미 쓰리가 나오고 난 뒤였다는 거죠. 비스코가 삼국지 쓰리를 수입해서 유통한 시기 천구백구십사 년입니다. 십 대에 처음 삼국지 쓰리를 즐긴 게이머도 이제야 겨우 불혹을 넘겼거나 아직 삼십 대일 거라는 거죠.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다릅니다. 티비에서 방영하는 건담이나 미소녀 애니메이션을 보며 덕질을 펼치던 이 세대 오타쿠 청년들이 이제는 많은 손주를 거느릴 시기. 일본의 피씨 보급률은 그때보다 더 내려갔고 콘솔 컨트롤러에는 익숙해도 콘솔의 발전은 그래픽적인 측면에서 늙은 게이머에게 배려를 하지 않으며 이제는 비록 게임다운 게임은 하기 힘들게 됐지만 그래도 게임을 한다는 성취감이라도 느낄 수 있다면 좋겠다 생각하는 때, 코에이 삼국지는 자신들의 게임을 즐겨왔고 앞으로 계속 즐길 가능성이 높은 게이머층에 맞춰 많은 것을 내려놔버린 것이죠.
아니, 이건 너무 기준을 천구백팔십오 년에 잡는 거 아닌가? 나중에 나온 시리즈로 팬이 되었을 가능성도 있잖냐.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봅시다. 삼국지 십일이 나왔던 시기가 언제였는지. 이천육 년입니다. 코에이 삼국지가 나온 지 이십일 년째의 일이죠. 그 전까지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의 간격으로 꾸준하게 나오던 코에이 삼국지 시리즈는 이때부터 참혹할 정도로 긴 출시 간격을 보여주게 됩니다. 십이가 나오게 된 것은 십일 출시 후 육 년 뒤, 십삼은 십이 출시 후 사 년 뒤, 그리고 십사가 나오게 된 것은 십삼 출시 후 사 년 뒤. 삼국지 십일을 십 대에 시작했어도 지금쯤이면 삼십 대입니다. 삼국지 십이나 십삼으로 입문했다면 그건 참으로 딱한 일이죠. 이렇게 뒤늦게 코에이 삼국지를 접해서 즐기게 된 연령층이 있다 해도 이쯤 되면 주요 수요층이라 보기 힘들죠. 이제 이 시리즈를 즐길 만한 수요층은 일본 기준으로 아무리 최소치를 낮게 잡아도 삼십 대라는 겁니다. 이러니 게임을 어디에 맞추는 게 좋을까요? 앞으로 코에이 삼국지 시리즈를 즐길 수도 있는 청년층에 맞춰야 할까요? 아니면 이미 코에이 삼국지 시리즈를 꾸준히 향유해온 최소 사십 대, 최대 육십 대의 팬층에게 맞춰나가는 것이 좋을까요? 수요층의 게임 성향 변화에 맞춰 게임성을 바꾸는 사례는 이미 한국에서도 종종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그 중에서도 오토 사냥이 대표적이죠. 누가 봐도 게이머가 즐길 만한 게임이라 부를 물건이 아닙니다. 게이머가 직접 플레이를 하며 즐기는 것이 게임의 본래 목적인데 오토게임은 씨피유가 알아서 다 하고 플레이어는 그 결과물만 받아먹으니까요. 누군가 이걸 일컬어 사이버 분재라고 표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동의를 얻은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이미 게이머들 스스로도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딱히 정상은 아니라는 걸요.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들은 직접 게임을 즐길 만한 여유와 여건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에 치인 사람들이 집에 들어와서 키보드 마우스나 패드를 붙잡고 있기엔 피곤하고 의욕이 안 생기니까요. 거기에 더해서 나이를 먹으면 더더욱 게임을 직접 플레이할 피지컬도 심적 여유도 떨어집니다. 무리다. 도저히 못한다. 하지만 그래도 게임은 하고 싶다. 그런 사람들에게 오토게임이 쥐어주는 간접적인 만족감은 생각보다 큽니다. 아무것도 안 하긴 했지만 뭔가 내가 게임을 하기는 했다. 아직은 자신도 게이머라는 자기 만족을 충족시키기엔 더없이 적합한 방식입니다. 한국의 게임 시장도 이런 상태입니다만 삼국지 십사의 경우는 어떨까요? 일본 시장에서 나온 지 삼십오 년이나 된 게임은 어떤 식으로 게이머의 변화에 발을 맞췄을까요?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것. 이번 십사는 다른 넘버링과는 달리 기존작의 시스템을 차용해왔다고 대놓고 말한 첫 작품이라는 겁니다. 의외로 이런 적이 없었어요. 반드시 새 작품을 낼 때에는 전작의 장점과 단점을 모조리 갈아엎은 작품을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매번 전작의 게임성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강조했죠.
그거 고치려면 단점만 좀 갈아엎지. 음. 시부사와 코우, 본명은 에리카와 요이치입니다. 게임은 항상 새로워야 한다고 강조하며 실제로 삼국지의 매 시리즈마다 개성을 부여했던 코에이의 창업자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삼국지 일에서부터 십삼에 이르기까지 꾸준히 게임성을 탈바꿈해왔습니다. 하지만 십사에서는 방향성이 바뀌었죠. 무언가를 새로 배울 필요가 없도록 이미 게이머들에게 익숙한 기존 시스템들을 가져왔다. 달리 말하자면 새로운 시스템을 배우는 것에 거부감이나 어려움이 있을 만한 층에게 더없이 적합한 게임이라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 고려해야 할 것, 같은 시기에 나온 코에이 게임들입니다. 삼국지 십사 출시에 앞서 나왔다가 똑같이 대차게 평가를 말아먹은 게임이 하나 있었죠. 삼국지와 함께 코에이의 간판이었던 노부나가의 야망 신작, 대지가 그랬습니다. command 메뉴를 더욱 단순화하고 내정도 거의 손댈 필요 없게 했으며 전투 방식 또한 기존 작품 중에서 간략한 방식을 고스란히 차용해왔죠. 모바일 오토게임에 비하면 뭔가를 플레이한다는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을 너무 간략화한 탓에 많은 게이머들의 반발을 샀죠. 그렇지 않아도 모바일 게임 만드냐며 비아냥을 듣고 있는 상황. 근데 재밌는 건 노부나가의 야망도 삼국지도 이미 따로 모바일 게임을 내놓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해에 리뷰하려다가 뒷목 잡고 기절했던 게임이 있죠? 삼국지 패도. 이것도 삼국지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입니다. 부족전쟁 삼국지 스킨인가 싶을 정도로 부족전쟁의 게임 스타일을 차용해오고 거기에 가챠 시스템을 추가했죠. 타인과의 교류를 중시하는 동시에 성장폭을 엄청 느리게 만들어서 최대한 오래 즐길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부대 이동이나 전투, 공성전에서 컨트롤을 줄인 동시에 편의성을 강조했죠. 이미 모바일에 맞는 게임을 내놨습니다. 노부나가의 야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도 한국에는 들어온 적이 없지만 이 두 아이피로 제법 여러 작품이 나왔습니다. 삼국지 전략판은 어... 뭐 저 게임은 코에이 입장에서는 반쯤은 남의 자식이니 넘어가죠. 어쨌든 이게 문제입니다. 이미 모바일 게임에서 하고 있는 게임성 간략화를 왜 굳이 콘솔과 피씨로 플레이할 수 있는 본편 시리즈에도 넣고 있는가? 모바일 같은 캐주얼함을 추구해서 삼국지 십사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생각하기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오히려 같은 게임성으로 내놓으면 자사 게임끼리 충돌하게 되거든요. 영역이 겹친다는 거죠. 영역이 겹치면 게이머가 분산되고 그러면 매상이 애매해집니다. 아무리 삼국지 십사가 디엘씨를 많이 내도 절대 가챠만큼은 못 벌어들이거든요. 그러니 삼국지 십사가 캐주얼을 추구한 것도 모바일을 노리기 위한 시도라기보다는 별개의 이유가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게이머의 노령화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이죠. 지난 세 편의 영상에 걸쳐서 삼국지 십사의 문제점을 샅샅이 파보았습니다.
하나의 온전한 패키지 게임으로 보기엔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았죠. 근데 삼국지 십사의 타겟층을 중장년층으로 잡고 생각해보면 앞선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단점들이 모조리 장점으로 환원됩니다. 손이 덜 가도록 간략화된 내정, 그리고 부대가 직접 군량을 나르지 않고 자동으로 보급할 수 있게 만든 건 직접 통치하고 관리하는 재미를 떨어뜨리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깜빡하고 잊어버리기 쉬운 분들에게는 이만큼 편리한 시스템이 없죠. 부대를 움직이는 걸 까먹거나 내정 관리하는 걸 까먹더라도 이전처럼 큰 피해는 없습니다. 다소 역동적이지 못한 전투 흐름도 그렇습니다. 상황 변화를 능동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연령대의 분들에게는 이런 느린 흐름이 읽기 좋다는 거죠. 게이머들이 삼국지 십사 출시 초반에 이 게임을 바둑에 비유했던 것도 바둑의 게임성과 비슷하다는 게 아니라 이 점진적인 흐름을 가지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말이죠. 조잡하기 짝이 없는 부대 움직임과 대륙 전토를 물들인 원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태까지 일맵 군주제 게임은 구와 십일 대에도 출시했었지만 그때와 큰 차이가 하나 있죠. 그때는 맵에 색칠을 해놓지 않았습니다. 이번 십사에서 추가된 땅 따먹기라는 요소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더 큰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눈이 침침해지고 잘 안 보이는 분들에게는 이만큼 친절한 시스템이 없다는 겁니다. 부대들의 디테일한 움직임은 어차피 눈 침침한 사람들에게는 안 보이니 대신 확실하게 눈에 띄는 색을 맵 위에 잔뜩 도배해서 내가 얼마만큼 땅을 먹었는지 그리고 부대가 어디에 있는지만 잘 눈에 띄면 되는 것이죠. 단기 접전도 그렇습니다. 시대에 맞지 않는 조잡한 그래픽이지만 창이 휙휙 돌아가는 연출만큼은 역동적으로 만들었죠. 어차피 나이든 플레이어 시야에 디테일하게 만들어진 장수 텍스처는 잘 안 보일 테니까 원색을 잔뜩 쓴 이펙트로 장수의 역동적인 움직임만 확실하게 강조했습니다. 과거의 시스템을 조잡하게 끌어온 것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연령대의 분들을 위해서였고, 게임 출시 초기에 탐색을 돌리면 하나하나 성공과 실패 여부를 보고했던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조그만 텍스트 창으로는 누굴 들여왔고 누가 실패했는지 잘 보이지 않으니 아예 시간을 들여 큰 화면에 보고를 해나가는 것이죠. 또 이민족이 한없이 자비로워졌으며 교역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난 것도 돌발적인 상황에 부담을 느끼기 쉬운 그런 오래된 팬들을 위해 만든 친절하면서도 많이 퍼주는 시스템. 결국 그런 게임입니다. 이 게임 삼국지 십사. 나이가 들어 영민해졌지만 몸이 마음대로 따르지 않는 사람을 배려하는 게임이었어요. 시부사와 코우가 칠십 대입니다. 메인 프로듀서를 따로 두고 개발 일선에서는 발을 뺐다고 해도 이 코에이의 오래된 간판인 삼국지 시리즈에 시부사와 코우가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건 자명하죠. 결론은 게임도 늙었고 게이머도 늙었으며 제작자도 늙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게임을 만들었다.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단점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묘한 게임이 바로 삼국지 십사였던 것이죠. 다만 이렇게 되니 이번 시리즈에 만족을 못하고 불만을 내뿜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게임을 할 기력이나 시력이 충분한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이만큼 허접한 게임이 없죠. 예전의 명성을 기대하고 시작했다가 어정쩡한 게임을 만나게 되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들을 어떻게든 달래려고 뒤늦게야 어려운 난이도의 시나리오를 마구 투입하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 초반에는 이런 어려운 난이도의 시나리오를 잘 내놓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인가 극한의 플레이를 실험하는 상황을 자꾸 던져넣고 있죠. 하지만 이 게임 잘못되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안 맞았던 거였어요. 우리가 아직 그만큼 늙지도 않았고 일본 쪽 상황에 맞춰서 내놓은 게임이 우리 상황과도 맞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 이 게임 십 년쯤 지나면 평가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게이머가 더 늙고 노쇠했을 때 이 게임을 돌아보며 재평가할 수 있는 여지는 아주 충분하다고 봅니다. 십 년이 지나도 게임이 변하지는 않겠지만 그때는 사람이 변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가능성이 높고 현재의 삼국지 십사 상황을 대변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